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식 받으시고 삼 일차가 됐는데 느낌이 어떠세요?
네. 아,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<laughs> 숙원 사업을 이룬 것 같아서.
네. 네, 얼마나 수고를 하셨는지.
뭐 저는 좀 탈모가 좀 일- 일찍 시작됐었는데 오랫동안 숙고를 했었고, 우리 어, 동료, 회사 동료 직원들이 좀 뭐 성공리에 소- 이곳에서 받고 왔다고 해서 좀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네, 그분은 머리가 어느 정도 잘 자랐나요?
예. 직원들도 다들 뭐 이 굉장히 효과가 좋은 상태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그래서 또 믿고 오신 거고요.
예. 예, 예, 그렇습니다.
네, 이식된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?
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
네. 네. 네, 밀도가 좋죠.
예, 예.
예, 예. 이제 병원을 보신 소감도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아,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떤 면에서 걱정을 했냐면, 이제 많이들 터키에서 그 모발 이식을 한다는 얘기는 있었고, 그런데 너무 난립해 있다 보니까 또 믿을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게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그동안은 많이 뭐 고민을 했었는데요. 직원 소개로 뭐 이렇게 알게 돼서 왔는데, 역시나 친절한 그 서비스 또는 사전에 시술 전에 예, 혈액 검사를 통해서 각종 질병 검사를 해주는 게 오히려 저는 안심이 되고 마음을 놓고 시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네. 네.
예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여러 가지를 좀 많이 챙기고는 있어요, 저희가.
네.
예, 다양하게. 의료진들, 이식을 받아보면 이식하는 의료진들에 대한 어떤 느낌이 생기더라고요.
네.
좀 어떠셨어요, 이식할 때?
아, 예. 아, 이식할 때 우선은 에이전시님께서 곁에서 자리를 비우지 않고 계속 이 시술을 해주시는, 예, 의료진과 함께, 예, 대화를 나누면서 진행을 해주셨기 때문에, 예, 제가 안심을 하고 시술을 받을 수 있었고, 그리고 받은 다음에도 사후 조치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이박 삼 일, 삼박 사 일 정도를 별도의 숙소에서 기거를 하면서 또 사후 조치를 해야 되는데, 어, 이런 부분도 계속 케어를 해주셔서 뭐 안심하고 잘, 예, 받았습니다.
네. 생각지도 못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많이 좀 말씀을 드려요.
예. 예.
네, 좀 다양한 부분들이 있죠.
뭐 다양한 부분은 막연하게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, 이제, 어, 사실 뭐 의료진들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그런데 알고 저한테도 설명을 해주셨는데, 막상 보면 이제 이 붓기라든지 이런 게 이 진행, 진행이 되는 거가 사실 좀 내심 걱정은 되더라고요.
네.
예, 그래서 전화를 드려서 자주 귀찮게도 해드렸고, 예, 또 거기에 대해서도 답변도 또 친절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닙니다. 네. 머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살짝 숙여주시면, 네, 이렇게 M자가 상당히 좀 넓게 요, 네, 이렇게 여기 닦으시다가 살짝 뭐가 묻었는데,
네, 네. 예, 예. 제가 일부러 <laughs> 생착될 때까지는 좀 안 건드리려고요.
네, 네.
예,
네, 여기는 위쪽은 조금 밀도가, 여기도 좀 밀도 있게 이식을 하고 싶었는데 모낭 자체가 좀 부족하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요.
예, 예, 예.
네, 보시면 밀도가 좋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쪽 앞에 라인은 밀도가 더 좋고 뒤로 갈수록 기존의 머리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밀도를 넓혔어요.
<laughs> 예, 네,
네, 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제가 감사드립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